여배우 이영진 씨가 김기덕 감독 사태에 대해 소신을 밝혔습니다. 십 일 방송된 온스타일 뜨거운 사이다에서는 김기덕 감독 논란을 주제로 이야기가 펼쳐졌는데요. 여배우 이영진 씨가 자신의 경험담을 공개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영진 씨는 영화가 여성의 대상화가 심한 장르다라고 말하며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여자는 자고 싶어야 해 라는 말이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성형 제안을 너무 많이 받았다. 신체 부위 중 어떤 부위는 굉장히 많은 제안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김기덕 감독의 강압 촬영 논란에 대해서는 터질 게 터졌다는 이야기가 맞다. 사실 지금 터진 것도 늦게 터졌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도 공개했는데요. 이영진 씨는 제작사와 미팅일 때 시나리오에서는 베드신이 한 줄이었다며 촬영장에 갔더니 첫 촬영과 첫 신, 첫 컷이 남자 배우와의 베드신이더라. 그래도 잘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옥상으로 불러 일 대일 면담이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감독님의 의도는 완전한 전라 노출이었다. 단순히 현장에서 설득에 의해 노출이나 베드신을 찍을 수 있는가는 생각해볼 부분이다. 현장에서 대본은 계약서라기보다는 가이드이기 때문에 뭉뚱그려 쓰는 경우도 있더라. 이렇게 민감한 부분이면 철저한 계약하에 찍어야 한다며 자신의 소신을 밝혔습니다.